냉장고 공간 확장템. 계란 깨질 걱정 제로. 일본 스타일의 뚜껑이 달린 플라스틱 계란 보관 용기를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냉장고 정리에 딱이에요. 깔끔한 디자인으로 주방 서랍에 놓아도 예쁘고 계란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틴트 관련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플라스틱 소재로 가볍고 실용적이라 사용하기 편리해요. 주방 정리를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JYPS의 냉장고 정리함이에요. 이 제품은 팩과 PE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아주 뛰어나고 주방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과일과 계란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게 도와주며 선반 아래에 쏙 들어가는 디자인이 너무 매력적이에요. 주방 정리의 편리함을 한층 높여주는 아이템으로 신선도를 유지하는 데도 탁월하답니다. 주방 정리에 고민이신 분들께 적극 추천해요. 이 제품은 냉장고 신선도 유지 서랍 유형 보관 계란 상자예요. 이 제품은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주방에 세련된 느낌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식품 등급 플라스틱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PE 소재라서 내구성도 좋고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계란뿐만 아니라 빵이나 과일, 야채까지 다양한 식품을 보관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기에도 좋고 신선도 유지 기능 덕분에 더욱 오랫동안 신선함을 지킬 수 있어요. 주방 인테리어를 생각한다면 꼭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에요.